이럴 때 그 지나갔다면서 거기를.
예.
아, 그럼 거기서 대놓고 이야기를 좀 어제 못 하려고 여기다가 전화를 해, 말을 했지. 그래서 내가 이제 뒤에서 전화를 했어, 나.
그래서요.
그래서 내가 전화해갖고 좀 이따 우리 올라간다 그러니까 올라가갖고 그 지금 그, 그 만난다 그러니까 만나세요.
예. 예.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조치가 취해지면 여기서 어쩔 수가 없어.
예.
그러면 군청에다가 민원을 내야 돼. 군청에다가.
군청에다가 어떻게요? 어디다가?
민원실에다가 민원을 제기하세요.
아, 왜 경찰들이 이런 걸 못하는 거예요?
뭐?
경찰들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거죠. 그,
에이, 해봐, 똑바로 해봐, 이 양반아, 이거 말을
왜 나한테 흥분해?
새끼, 어디서 소리를 듣지, 호로 새끼 같아, 어린 놈 새끼야.
야, 개새끼야, 니가 왜 나한테 흥분하냐?
엄마?
이 새끼야!
아니, 어디서 그거 있는데.
야, 이 새끼야!
내가 할 테니까.
니 와라, 빨리! 개새끼야!
그리고, 그래다가, 민원을 넣으라고, 이 민원을 이 새끼야, 깬중 새끼야.
예! 야, 개새끼야, 니가 왜 나한테 욕을 하냐? 새끼야, 너 제가 할 때부터 나한테 욕을 하고 말이야!
경찰이 뭐, 뭐, 허리 못해 왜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어?
먼저, 먼저 전화를 해가지고 나한테 성질 내니까 그러지.
누가 성기를 내? 그 경찰이 무슨,
성질, 성질 내는데, 성질 나는데, 또 나한테 얘기를 하잖아.
여보세요? 내가 설명을 해주잖아, 지금. 군에,
헤어지지 하나가 아니라 헤어지. 네 반말이야, 반말을 하겠네.
군청에서, 너 당신 서른아홉 살밖에 못 살았어, 나.
나 만 하나야, 만 하나.
아, 나 많이 처먹었네, 씨발놈아.
그래, 개새끼야. 네 나이 몇 살이야? 나이 값도 못하냐?
아, 지금 사람 먹었어.
개새끼야, 나이 값도 못하고서 염려. 그러니까 이제까지 그, 나 밑에서 중국을 사지.
그게 무천놈 한자 그 새끼, 병신이갖고, 새끼야.
야, 개야, 얘가 빨리 하니.
군, 군, 군청에다가 민원을 넣어.
니 빨리 안 해!
마, 바로.
나 전화할까라고?
군청에다 민원을 넣으라고.
니 누구야, 이름 뭐야?
어디라는 거 지랄을 잡았네.
이름 뭐, 난 네, 니가 전화한다, 지금 바로. 이 개새끼가 바로. 네.
네, 스님 되시죠?
네.
네, 옥류파출소 경찰관인데요.
네.
예, 지금 그, 저번에 그, 그, 민원 제기하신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말씀드렸어요.
네.
지금 그, 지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저희가 그 민원을 접수해가지고, 그래서 그, 아저씨 그, 그 집 주인한테 우리가 이 김병선 씨가, 임병선 씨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그분도, 어, 여보세요?
네, 예. 듣고 있어요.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래서는 저, 그, 켜놓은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농작물을 그 피해, 뭐, 노른가 막 이렇게, 그 현직진들이 피해를 줬나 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그, 우리가 그때, 뭐, 현장에 나가고 그랬는데, 충분히 그것은 이해가 가나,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좀 불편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시정이 필요하다고 그 부분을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거기 뭐, 스님한테 가서 이렇게 한번 말씀 한번 드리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마무리를 일단 지었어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우리 그 스님한테 한번 찾아뵐지 모르겠어요. 부분이. 근데 이제
그 뭐냐, 예.
예, 예. 이제 제가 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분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 스님이 이렇게 불편하심을 갖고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뭐 좀 그 스피커를 줄이고 아니면은 소리를 없애가지고 한다면 이제 다 이제 끝나겠지만은 이분이 계속해서 또 이렇게 그 스피커를 또 켜놓고 그렇게 하면 스님이 계속해서 불편함을 느끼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민원을 제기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또 그냥 끝까지 확인까지 해봤어요.
예.
확인해보고 이제 우리가 법률적으로까지는 검토를 해본 거예요. 우리 경찰이 그리고 스님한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가 이제 이것을 뭐 경범죄 처벌법으로 해가지고 인근 소란으로 단속을 해야 되나 생각했더니 그것이 이제 뭐냐면 뭐 사람이 다중이 이렇게 운집해 있는 곳에서 뭐 고성을 지르고 아니면 뭐 확성기를 이용해갖고 한다든가 그러면 이게 이제 인근 소란으로 이제 저희가 처벌할 수 있는데 지금 거기 있는 장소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인가하고 좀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이잖아요.
예. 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 지역적인 그 특성 때문에 좀 그런 법률을 좀 적용하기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군청이라든가 행정기관에 한번 우리가 문의를 하고 해보고 그 상황을 보니까 지금 그 소음 관련돼 가지고 그 해가지고는 보니까는 그 시청이나 구청 있죠.
네.
그 환경분쟁조정위원회가 있더만요.
네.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환경분쟁위원, 조정위원회, 예.
예, 여기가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보성군청에 해당되시겠죠.
네.
그래 보성군청에 보면 환경분쟁, 환경분쟁조정위원회가 있더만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민원을 적용하셔가지고 이런 사례에 대해서 우리 스님이 이렇게 해서 정말 너무 시끄러워서 뭐 이렇게 살지 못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 그 국가기관에서 와서가지고 그 부분을 소음 부분을 해결해 주실 걸로 좀 판단이 돼요.
네.
제일로 중요한 것은 이제 뭐 오늘이라도 당장 우리 스님은 상당히 주무시기나 아니면 그런 부분이 불편하셨습니까? 사실 소리가 많이.
그렇죠. 지금 대낮인데도, 지금 뭐냐, 뭐냐, 예, 소음을 갖다가 제가 크게 틀어놓으니까, 아, 이걸 적당하게 해놓으면은, 좀 뭐 이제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소리가 안 들릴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저도 이해가 돼요. 네. 네. 그렇죠.
근데는 이거는 악의적, 악의적이라는 생각 말고는, 사실 그런 생각 말고는 들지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민원을 제기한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입장에서는 이제 스님이 원하는 것을 바로 당장이라도 이렇게 그 조치를 해가지고 스님이 그래서 불편하게 없게끔 바로 내가 조치를 해드리고, 해드리고 싶어요.
그, 그러니까, 예,
바로라도. 네, 당신 그 픽업 뽑아갖고 저리 집으로 그냥 빨리 이동시켜 해가지고 마무리를 명확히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경찰관을 그걸 하다 보면 저희 또 업무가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강제적으로 법적인 근거도 없이 이 사람에 대해서 개인 뭐냐 재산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이동시켜본다든가 해버리면 그거는 경찰관으로서 월권행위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감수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 뭐냐, 경범죄 처벌.
예, 예, 예.
그게 이제 다중이용 뭐 시설에서 뭐 그런다고 하는데, 예, 어, 혼자, 혼자, 혼자 생활한다고 해도, 이게 그 뭐냐, 그 시골에는 당연히 혼자서 뭐 멀찍이, 멀찍이서 혼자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그 이제, 그러면 혼자도 이제 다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다중, 예, 예, 예. 예.
뭐 다중이 또 혼자, 어, 예, 예, 아, 그거 말은, 말은 아는데, 예, 예, 근데, 그, 그냥 그런 식으로 법을 넓게 해석을 해가지고, 경범죄로, 예,
예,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들어가는 입장에서는요, 어떻게 보면 그 근거 규정이 명시가 돼 있어야 되고, 이게 우리가 뭐 형법상의 구성, 구성조건, 구성요건 해당성에 그게 해당이 돼야만 경찰이 법률을 적용할 수 있잖아요, 어찌 보면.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한 경범죄 처벌법 같은 경우도 보면 이게 바로 구성요건이 해당되냐, 그래서 판단해가지고 안 되는 것을 우리가 확대해서 해가지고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 좀 저희 입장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사실은 뭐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단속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된다고 하면은 이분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해가지고 당연히 벌을 줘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니, 저는 그런 걸 원하, 원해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지, 그냥, 뭐, 그 해결책도 없, 없을 것 같으면은 경찰한테 전화할 필요가 없죠.
예. 그렇죠.
저는 분명하게 이 사람이 그, 처벌을 받아가지고, 어쨌든, 뭐, 벌금을 문다든지, 어쨌든 경제, 손실을 입힐 생각으로 제가 경찰에 그 신고를 한 거지.
예.
제가 뭐, 얘기해서 이 사람, 예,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어떻게 부분이고, 예를 들어 스님이 예를 들어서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뭐 이제 시간 나시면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고 내일은 또 일요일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희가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이분한테. 역- 역으로 생각 한번 해보시라. 이 다, 내, 저희가 아니 다른 사람이 우리, 우리 선생님이 저기 위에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
근데 작년에는, 작년에는 스피커 작동 안 했거든요?
예,
오래, 오래 하는데, 다른 데, 다른 데는, 다른 데는 안 해요. 다른 데는 하는 데가 없어요. 유독 여기만, 그, 뭐, 하는 것이, 농작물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 도리도 없는 거고, 그 사람이 농작물 피해가 있다고 하니까는 경찰분들도 있다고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농작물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예.
이 사람이 그 거짓말로, 거짓말, 거짓말 탐지기라도 동원해가지고 이 사람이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그렇게라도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예, 아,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저희는 근무를 하면, 이제 스님은 그쪽만 알고 계시지만, 저희는 보성 읍내하고 뭐 웅치까지 저희가 관할을 하잖아요.
네,
근무를 해보면, 지금 농작물 피해는 상당히 많아요.
네,
이게 왜 제가 그 말씀드리냐면, 유해조수라 해가지고 지금 그, 뭐냐, 엽총이 있잖아요.
네,
엽총을 유해조수라 해가지고 그 멧돼지라든가 아니면 뭐 까치라든가 막 그런 그 동물들이 뭐 이렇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유해조수라 해가지고 군청에서 그것을 뭐 허가를 내줘가지고 그, 그걸 잡으러 다니신 분들이 있어요.
네, 알아요, 그거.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또 그것도 그 어떻게 보면 못 미치고 그렇기 때문에 자가, 자가 방법식으로 해가지고 또 그 뭐야, 엽총 쏘는 소리 나게끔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기계 또 기계가 있어요.
네,
그 총소리 나는 그런 그 기계가 십팔만 원에서 십구만 원 해요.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주민들이 하도 그런 뭐, 뭐 멧돼지 피해라든가 그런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것을 자기로 자기들이 구입을 해갖고 또 이렇게 팡팡팡 터뜨리고 그런 걸로도 저희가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게 있어요, 현재로서.
네.
스님 입장에서는 지금 뭐 그쪽에서 이분 뭐 없는데 이렇게 하셨다고 막 이렇게 그, 그 말씀도 제가 틀린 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분명한 것은 지금 농작물의 지금 시기가 지금 그 멧돼지들이 나서가지고 막 하고 먹고 막 그런 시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분도 제 생각에는 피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뭐냐. 두둔을, 그 여기 제가 민원을 제기했는데, 그 사람을 두둔하는 거는 듣는 입장에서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고 그래야지, 해결책을 원하는 거지. 제가 그 저는, 제가 왜 경범죄를 갖다가 처벌하기를 원해.
그런 거예요.
경범죄를 처벌을 받아야지 다시는 이런 행위를 안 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유화무야 해버리면은, 아이고, 이 사람, 뭐, 잘, 잘 됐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한지, 환경분쟁 조절위원회에 월요일에 가가지고 민원을 넣을 거예요. 예.
어, 그렇게 하시고 제가 그러면 오늘하고 내일은 이분한테 제가 다시 한번 전화 드리고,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전화를 넣으세요. 귀찮게, 귀찮게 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예.
네네.
제가,
네, 자, 정리를 하면, 스님 오늘하고 내일은 될 수 있으면 그, 좀 틀지 마라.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상당히 어찌 보면 제가 보니까 우리 스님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신경 해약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될 수 있겠다.
예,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면서 아마 못 들도록 이야기를 한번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시고, 스님은 내일 모레 한 월요일 날, 어, 경, 그, 뭐냐, 그 군청 민원실에 가셔가지고, 어, 그, 이런 부분 때문에 환경분쟁 그 조정위원회에서 이렇게 민원을 한번 넣어가지고, 부적을 좀 받고 싶어서 이렇게 왔다고 이렇게 하면, 그 담당자는 아마 안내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저, 저는 안 됐을 경우에, 네네.
그리고 아까, 그 정 안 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하고 이제 그분이 오늘따라도 당장, 뭐야, 스피커를 안 틀고 그렇게 한다면 이제 끝나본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잖아요. 근데 이분이 계속해서 뭐 자기 농작물 피해했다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우리 스님한테 이렇게 틀어가지고 계속 피해를 준다면은 어쩔 수 없이 스님은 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밖에 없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이렇게 시끄러움을 감수할 수 없는 것 때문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 군청에 가셔가지고 그, 그 아까 말씀드렸던 환경분쟁조정위원회라고 있으니까 그쪽에 한번 문의를 한번 하셔가지고 민원 넣으셔가지고 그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한 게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쪽에서 조정을 해주게 돼요.
예, 예. 거기,
그게 이제 우리 스님 아니면 또 그분 해가지고 중재를 해갖고 그, 그 행정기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해주실 거예요.
예.
그건 아시죠? 예를 들어서 당장 우리가 우리 경찰이
예, 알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당신 장기 끄하고 나서 그에 대해서 압수해가지고 폐기 처분을 할 수 있, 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있으면 우리가 그렇게 조치를 해버리죠.
예,
바로 가서.
예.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관이 어찌 보면 법률로 적용할 수 있는 참 어렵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경찰권으로 좀 활동해야죠.
야, 그렇지 않아도 그래서 일일, 일일이에 전화해가지고, 이거 뭐냐, 아까도 뭐 경찰, 뭐 전화, 아까 전화 주셨던 분인가요?
네네.
아니면 다른 분인가요? 저한테?
아니요, 아니에요.
아까 전화 주셨던 분이죠?
아니요, 아니요.
방금, 방금 전화 주셨던 아니죠?
예,
예, 뭐냐, 그, 그분이, 뭐, 뭐 경찰 뭐 소관이 아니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경찰 일일이에 전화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예, 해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한번 물어보려고 예, 했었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만약에 해결 방법이 있는데 그 경찰이 해결 방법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으면 제가 이제 완전히 그 경찰을 엇벗겨 보려고. 나 지금 이거 그, 그, 그 경찰 제가 지금 찾아가가지고 저는 한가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거기 그 경찰 파출소 가가지고 아주 그냥 뭉기적 거리고 있을 수 있어요.
아, 예, 예, 예.
결과물자 딱 들고 앉아가지고 거기서 정진한다고 내가 뭐냐, 여기 해결 안 되면은 내가 거기서 결과보다 들고 이십사 시간 거기서 그냥 정진해버리려고. 근다고 해서 내가 뭐 경찰들한테 그 파출소 가서 사람 피고 그러면은 나만 손해니까 괜히 그 뭐 내가 잘못해가지고 그 뭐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뭐냐 갈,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예,
그 경찰 그분이 도대체 아무리 민원인 뭘로 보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뭐야 띵중이야.
예, 네, 네,
아니 제가 뭐 그랬다 손 치더라도 나이 들먹어 가면서 경찰이 나이를 뭐 필요가 있어요 지금?
네, 예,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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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도 뭐 아니 뭐 나이 많으면 그거 자랑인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가가지고 어쨌든 간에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저 설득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나 그 경찰한테 사과 받고 안, 안 그러면은 내가 내가 그 나중에 어떻게든지 그 민원 넣어가지고라도 내가 그 뭐냐 어, 어떤 공무원도 기분 나빠가지고 감사원에 감사 의뢰 했거든요.
예, 예,
물론 이제 안 됐지만은 내가 지금 권력이 없으니까 지금 내가 지금 이런 이런 대우를 받는데 만약에 내가 어떤 권력이라도 잡고 있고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네, 예. 통화하셨어요, 아까?
나는 나, 나 나중에라도
잠깐만, 그, 아까 전에 그, 우리 그, 그 주임님하고 통화하셨던가요?
몰라요. 나 누군지 물어보니까는 대답을 안 했거든요.
아, 저, 잠깐만요, 스님. 여보세요?
네.
네, 스님.
네.
아까 전에 지난번 그, 우리 직원한테 그 설명을 좀 들으셨습니까?
누구, 누구시죠, 근데?
아, 아까 지금 집에서 통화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누구냐고, 이름이 누구냐고요.
제가, 저,
누군지 경찰이 전화를 했으면은 소속이 어디고, 이름이 뭐며, 그런 걸 저번에도 경찰들이 와가지고 그런 걸 전혀 안 하고, 뭐 쓸데없는 거나 자꾸 묻고, 경찰들이 경찰 해야 돼. 내가, 내가 지금 가고 있어요. 기다리고 계세요.
모실래요?
네, 가고 있어요, 지금.
네, 보세요.
네.
경찰청 일팔입니다. 실종 신고는 일 번, 경찰 민원 상담은 이 번, 과태료, 면허, 무인단속, 독성검사, 개인정보 보호 및 서비스 향상을 위해 통화 내용은 녹취됩니다.